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FC팩트체크입니다. 오늘은 기독신문 조사위 거짓말로 공회를 기만한 자 누군지 밝혀라는 주제로 팩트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기독신문사 이사회가 거짓말 공방으로 난타전이 벌어졌습니다. 진실을 전하고 공의를 실현해야 할 교단 기관지 언론사를 지도 감독하도록 세워진 이사회 현장에서 차마 입을 열기도 부끄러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지난달 29일 새에덴교회에서 열린 기독신문사 이사회에서 일어난 거짓말 공방 사태는 양심과 신앙의 기본조차 무너진 교단 정치의 실상을 보여준 사건이어서 그 부끄러운 실상이 일파만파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최고 수준의 도덕과 윤리로 교단을 선도해야 할 기독신문 이사회의 저급한 수준의 정치 실상이 드러난 부끄러운 민낯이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독신문 이사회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사건의 진상은 회무 중에 거짓말 공방이 터져 나왔는데도 이사들은 거짓말의 진위를 밝히기는커녕 정치 논리로 맞선 데서 시작됐습니다. 기독신문 이사회는 총회의 기관으로서 공회의 거룩성을 준수하고 헌법 질서를 수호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도 이사회는 회무 중에 공회의 거룩성을 훼손하고 헌법 질서를 무너뜨리는 위법하고 황당한 일이 벌어졌는데도 정치 논리만 펼쳐나갔습니다. 사태의 발단은 이사회 임원에서 지난해 말 모 이사들이 청원한 최 사장의 허위사실 유포, 선거판 사기, 불법 등 8가지 의혹건에 대해 조사위원회를 구성하여 조사하도록 했으나 절차상 논란이 일어나 이번 이사회에서 조사위원회를 구성하는 과정에서 불거진 겁니다. 그 과정에서 이사장 석찬영 목사가 그동안의 진상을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모 장로이사가 취임 3개월 만에 사장 흔들기가 시작되었다는 주장과 조사위원회 구성은 안 된다고 발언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사장은 취임 3개월 만에 사장 흔들기라는 장로이사의 발언을 전면 부인하면서 그런 흔들기는 없었는데 듣기에 불편하다고 말했습니다.
장로님께서 나오셔서 3개월째부터 흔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흔든 거 없습니다. 그것은 상당히 제가 듣기에 아주 참 불편합니다.
이어 이사장이 최 사장 관련 조사위원회 구성건에 대해 진상을 설명하면서 사장을 돕고 사장의 울타리가 되길 원했으나 이사회를 존중하고 절차를 밟아서 일했으면 얼마든지 그렇게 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사장으로서 사장을 돕고 사장이 잘 일을 하도록 그렇게 울타리가 되어서 그렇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다만 이사회를 존중하고 절차를 밟아서 했으면 얼마든지 제가 이렇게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사장이 일을 하면서 절차를 무시하니까 문제가 생긴 것이고 그것에 대한 지적을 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이 문제의 발단은 이사회에서 얘기한 게 아닙니다. 본인이 일을 하면서 이런 절차를 갖다 무시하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자꾸 생기게 된 거지. 그거에 대한 지적을 했던 것이고,
그런데 이사장의 발언 중에 나온 최 사장은 발언권을 받지 않은 채 발언하려다 저지를 당하자 어떻게 목사님이 거짓말할 수 있느냐고 외쳤고 강단에서 거짓말하느냐고 항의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 문제가 확산이 되어서 지금 발언 중이잖아요. 지금 발언 중이라니까요. 그래서 이 문제가 이렇게 확산된 겁니다. 그런 차에 또 들어가세요. 아직 발언권 안 줬어요. 예.
어떻게 목사들이 이렇게 거짓말만 합니까? 강단에서 거짓말하면 돼요?
조용히 하세요.
사태가 험악해지면서 몇몇 이사들이 사태를 수습하려는 발언에 나섰습니다. 그러자 이사장은 기독신문의 미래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어물쩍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호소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제가 이사장으로서 이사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런 식으로 사장이나 이사장이 이렇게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기독신문의 미래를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그냥 어물쩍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사장은 최 사장이 이사회의 승인을 거치지 않은 사업을 진행해온 실상들을 공개하면서 최 사장이 거짓말을 한다고 실토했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이사회 결의 없이 인사권을 행사하고 또 이사회 결의 없이 영상 스튜디오를 갖다 설치를 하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대한 지적들을 하니까 전에 회기에서 그게 넘어온 것이다. 그렇게 또 거짓말합니다. 전 회기 임원이 우리 임원 중에 부이사장인 김상현 목사님이 전서기였습니다. 그 이사회의록이나 그거 다 확인하고 제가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저희들이 요구했던 건 뭐냐면 기독신문 재정이 상당히 어려우니까 당신이 공약했던 2억을 내놓으시오. 그 얘기한 겁니다.
예.
또한 사장이 계속해서 말을 바꾸면서 거짓말을 해왔는데 오히려 이사장이 거짓말을 한다고 하는 것은 인격 모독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얘기가 자꾸 바뀌어요. 바뀌어서 내 임기가 아직 안 끝났는데 내야 되냐. 또 이승희 총회장님이 그런 얘기하면 큰일 난다고 내지 말라고 그렇게 해서 자기 못 낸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때그때마다 다 거짓말이에요. 그건 조사위원들이 다 5인 조사위원들이 다 했습니다. 그건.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 공개석상에서 나와서 이사 전체 앞에서 오히려 이사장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렇게 큰 소리 치지 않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건 인격 모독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최 사장이 정관 개정 문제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정관 개정에 사인하면 모든 장로들을 배신하는 일이기 때문에 사인하지 않았다고 주장했고 취임 3개월부터 모든 것을 반대하니 어떻게 일을 하겠느냐고 하소연했습니다.
당선이 됐는데 지금 현재 임원 세 분하고 김종준 전 총회장님하고 네 분이 저를 만나자고 가서 식사를 했고 그 자리에서 이 정관 문제를 통과시키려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사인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못합니다. 이것은 내가 사인을 하는 순간에 전국 장로를 배신하는 행위고 이것은 내가 그렇게 할 수 없다. 이거를 정관을 개정하더라도 우리는 절차를 밟아서 하자. 그게 제 일괄적인 얘기고 지금까지 제가 그렇게 해왔던 겁니다.
자, 그만하세요. 예, 그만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
이 부분을 가지고
예, 그만하세요.
계속 저 업무 파악 3개월째 될 때 아까 강대호 장로님 얘기가 맞습니다. 3개월 될 때부터 이 모든 것을 다 반대합니다. 제가 어떻게 일을 하겠습니까? 할 말이 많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목적은 어디 있었냐? 장로의 권한을 갖고 있는 것을 이사장이 다 가지고 와서 하겠다고 정관 변경에 있는 겁니다. 여기에 제가 목숨 걸고 싸워오고 저 혼자 외롭게 싸워왔던 겁니다.
자, 그만하세요. 예, 들어가세요. 말씀하세요.
사태가 악화되자 증경총회장이자 동안선우회 이사 김종준 목사가 나섰습니다. 김 목사는 최 사장이 감사부에서 네 사람, 김 목사 자신, 이사장, 부이사장, 서기와 만나 식사하는 자리에서 무릎을 꿇으라 했다고 진술했다는 말을 들었다면서 최 사장이 너무 거짓말하는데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상황을 공개했습니다.
우리 여기 네 사람이 있지만 네 사람이 선거 끝난 다음에 식사에서 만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만나가지고 또 감사부에 가가지고는 뭐 무릎을 꿇으라고 했다고 그러고 무슨 정관서를 내놓고 사인을 하랬다고 그러는데 제가 목사입니다. 총회장까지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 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한 가지만 보더라도 최무룡 사장님이 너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여기 김상현 목사님, 함승희 목사님, 이사장님, 그렇게 그렇게 같이 식사를 했어요. 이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냥 뭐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 임원 조각, 2만 조각하는 그런 얘기하는 가운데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언제 우리가 무슨 정관을 내놓고 사인을 하겠다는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감사부에서는 또 이야기 들리는 것은 우리가 무릎을 꿇으라고 했다고 그러고 사인, 아니 제가 목사지만은 어떻게 장로님을 갖다 무릎을 꿇을 그런 자격이 있습니까? 이건 내가 볼 때는 너무 지금 오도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은 좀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내용을 지나서 지금 나와서 지금도 말씀 그렇게 하시잖아요. 여기 함성희 목사님, 김상현 목사님, 그 다음에 이사장님 같이 모였지만은 이분도 한번 얘기 들어보시죠. 우리가 언제 그걸 내놓고 사인하라고 그랬으며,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 이사들이 좀 알고, 팩트를 알고 좀 이렇게 접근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다시 이사장이 사장이 사과하려면 진심으로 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공개석상에서 거짓말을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진심으로 사과하는 게 보여야 돼요. 지금 억지로 떠밀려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장로님. 지금 공개석상에서 거짓말을 하잖아요.
이어 사장이 발언권을 얻어 발언했습니다. 발언 중에는 이사장이 다시 이렇게 거짓말을 한다고 지적했고 사장은 하나님은 아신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지금 직전 총회장님께서 무릎 꿇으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 얘기를 이사장님한테 제가 업무보고하러 왔을 때 제가 좀 잘 좀 지내보자고 말씀드렸더니 지금이라도 무릎 꿇어. 그러면 모든 거 다 풀어줄게. 당신 이익 보장해줄게. 그래서 내가 이틀 남은 얘기입니다.
모든 걸 다
이렇게 거짓말을 해요. 이렇게 거짓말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하여튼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아무튼 제 사장으로서 여러 가지 제 주문권을 끊어서 설명드리는.
저기 조사위원 냅시다.
이런 공방이 계속된 후 이사장이 정리하여 발언했습니다.
조사위원회 보고를 여러분들에게 다 드렸으면은 상당 부분에 대한 이해가 됐을 텐데 그게 안 되니까 누가 뭐라고 얘기해도 뭐 반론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이사님들은 이런 실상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셔야 될 권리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갖다가 처리를 분명히 해 주셔야 앞으로 이런 유사한 사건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지금 뭐 되기 전에는 무슨 얘기를 못하냐 그렇게 해가지고요. 우리 전체 이사들을 저는 기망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른 거 아닙니다. 제가 그걸 뭐 제가 돈을 제가 받는 게 아닙니다. 기독신문을 위해서 내가 사장이 되면 이렇게 하겠다고 하는 공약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지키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고, 예, 그러는 과정에서 이사회에 결의 없이 월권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확산됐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그럼 임원회에서는 조사위원회라도 해서 조사를 합시다 이렇게 했던 것인데, 들리는 얘기는 불법이다, 자르기만 잘라라, 변호사 다 준비돼 있다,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전체 이사회 모인 자리에서 이 실상에 대해서 분명히 여러분들이 알으시고, 이거를 기독신문의 앞으로를 위해서 이거는 해결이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중에서 이사들은 공회를 어지럽히고 속이는 거짓말 공방에 대한 진위를 정치 논리로 맞섰습니다. 정말 안타깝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거짓말에 대해 무감각한 공회가 어떻게 교단의 기관지인 기독신문을 지도 감독할 수 있겠습니까? 기독신문을 정말 거짓신문으로 만들 작정일까요? 그나마 이번 이사회에서 최무룡 사장 관련 불법 거짓 의혹 8가지를 조사하는 5인 위원이 추인된 것은 무척 다행입니다. 지난 몇 개월 동안 논란이 되었던 사장의 불법 거짓 의혹 8가지를 조사하도록 추인한 것은 걸음더미에서 새싹이 돋아나는 듯한 희망을 보여준 결정이었습니다. 이제 5인 조사위원들은 이사회 회무 중에 벌어진 거짓말 공방 사태에 대해서도 누가 거짓말을 하여 공회를 기만했는지 엄중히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서 정말 경계하고 영적 생활의 독소인 거짓말을 누가 했는지 밝혀내서 추락한 기독신문의 위상을 살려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CFC 팩트체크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